자, 그러면은 스위블 나이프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죽에다가 칼선을 그리기 전에 가죽에다가 물을 적셔 주셔야 되는데요. 뭐 요거는 이제 작가에 따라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요런 해면 스폰지에다가 물을 적셔 가지고 가죽에다 발라줍니다. 스프레이를 쓰셔도 돼요. 예, 근데 스프레이를 쓸 때 안개 분무가 되는 것이 좋지, 일반적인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쫙 뿌렸을 때 가운데만 좀 물이 많이 묻고 주변에는 물이 좀 덜 묻기 때문에 저희가 습도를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요거는 뭐 익숙해지기에 따라 다른 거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면 스폰지로 하는 것이 제가 컨트롤하기가 좋아 가지고 사용합니다. 뭐 뒷면에다가도 물을 발라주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수업할 때 뒷면은 잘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제가 여기다 이제 칼선 연습을 할 때 빨리 설명을 해야 되니까 제가 뒷면에도 발랐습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자, 스위블 나이프를 쓸 때 또 중요한 것이, 많이들 잘 모르시는 것이, 자, 얘예요. 우리가 그 stropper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냥 가죽 상면, 뒷면, 독고 가죽 같은 거에다가 루즈 스틱 연마제입니다. 산화크롬을 왁스에다 굳혀놓은 연마제인데 요렇게 스틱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크레파스처럼 이렇게 가죽 뒷면에다 발라주시면 초록색이 되고요. 거기에다가 칼라를 다듬어 주시는 거예요. 굉장히 고운 연마제이기 때문에 칼라를 자주 다듬을 때 도움이 됩니다. 뭐 급할 때는 구두칼 같은 것도 요걸로 다듬을 수가 있어요. 물론 조금 이제 임시방편이죠. 요렇게 해가지고 조금 다듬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시연하기 전에 제가 잡는 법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자, 요크 부분에 제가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주시는 분들은, 만약에 왼손잡이이신 분들은 이거를 잘 <laughs> 알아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오른손 검지에 요크라 그랬죠. 아까 요크에다 갖다 댑니다. 어떻게 갖다 대냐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사이 마디에다 갖다 주시는 게 이게 베스트예요. 힘을 줘서 칼 끝에 힘을 많이 주기 위해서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은 피해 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잘못된 사용 방법입니다. 그런데 내가 칼 끝을 좀 많이 기울여서 세밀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관절보다 조금 앞쪽으로 나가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 중간에 요 원통 부분을 배럴이라 그랬죠. 배럴 같은 경우에는 3등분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3등분을 해가지고 하단 3분의 1 위치에 중지와 엄지로 감싸지듯 잡아주셔야 됩니다. 근데 잡아줄 때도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기존에 이제 연필, 볼펜 요런 거를 쓰는 습관 때문에 중지가 요렇게 세워져서 잡히게 돼요. 세워져서 잡히게 되면은 저희가 요것을 칼선을 표현할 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연출하기도 힘들고요. 스위블나이프, swivel, SWIVEL, 회전하다라는 뜻이죠. 말 그대로 칼날을 회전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히 여유 있게 잡아주셔야 되고요. 왼쪽으로 90도, 오른쪽으로 90도 돌릴 수 있을 정도로 여유 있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려면은 엄지와 중지의 지문 쪽으로 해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해외 서적을 보면은 이것을 잡는 것을 조금 더 이해하기 좋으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단 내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엄지와 중지로 이렇게 집어 들 수 있게끔 잡아주시고, 요 그 부분에 검지를 올려준 다음에 그대로 들어주십니다 라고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대로 끝이 아니고요. 여기서 대략 한 5mm 정도 앞쪽으로 여유 있게, 5mm 뭐 1cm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요렇게 여유 있게 잡아주셔야지 얘를 돌릴 수 있다는 거. 스위블 나이프가 준비가 되셨다면 요렇게 잡는 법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작가마다 사용하는 것이 조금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블레이드 옆에다가 약지 손가락을 가볍게 대주고 칼 끝을 컨트롤하는 가이드로 삼아줍니다. 그리고 새끼손가락은 살짝 펴줘요. 한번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쭉. 자, 어떻습니까? 참 쉽죠? 칼선을 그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정확하게 잡고 정확한 각도로 그냥 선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일단 가죽에다가 스위블 나이프를 댔을 때 주의할 점을 한번 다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스위블 나이프를 잡고 가죽에다가 댔을 때, 자, 이해하기 좋으시라고 제가 손을 떼어볼게요. 좌우로 누우면은 안 됩니다. 반드시 90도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다른 각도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스위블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 눕지 않는다 그랬죠. 그리고 나이프를 봤을 때 저희가 바깥쪽에 있는 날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90도에서 세운 채로 바깥쪽으로 대략 10도 정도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꾹 찔러 놓고 천천히 손가락을 당기는 게 아니고 팔을 당기듯이 칼선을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스위블 나이프를 연습을 할 때는 자, 요거를 주의해 주세요. 손가락으로 당겨서 뜨듯이 점점 점점 기울여서 해주는 거, 요러면은 안 됩니다. 그대로 대략 10도 정도 기울인 채로 꾹 찔러 놓고 그대로 같은 깊이가 유지가 되게끔 천천히 칼 배럴의 각도 변화 없이 그대로 당겨주듯이, 이때 요령은 손은 그대로 눌러주고요. 팔꿈치를 뒤로 당겨주듯이 해주시면은 직선이 잘 나와요. 자, 직선 그리는 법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중요한 거는 칼 각도입니다. 좌우로 눕지 않는 90도라는 거, 그 다음에 칼은 바깥쪽으로 대략 10도 정도 기울인다는 거, 그리고 칼이 양 끝에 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쭉 그리며 사용하시다가 칼이 좀 무뎌졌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곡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곡선은 이번에는 이제 연습을 해야 되니까요. 이렇게 한번 보시죠. 자, 제 손목 잘 보세요. 자, 곡선을 그리는데요. 자, 손목이 돌아가나요? 손목 돌아가지 않습니다. 손가락만을 돌려서 이렇게 곡선을 그려줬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가락을 잘 돌려가지고 고른 깊이로 이렇게 곡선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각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손목을 돌리지 않고 이렇게 손가락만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요런 연습은 굉장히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요렇게 연습을 하면서 주의할 점은요, 선이 중간, 시작, 중간, 끝 모두 고른 깊이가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칼이 옆으로 눕지 않도록 해주셔야 돼요. 칼이 옆으로 누우면은, 예를 들면은 곡선을 그릴 때 이렇게 옆으로 눕는다면은 얘가 홈이 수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선으로 마치 포 뜨듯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툴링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뒤집어져 가지고 라인이 예쁘지 않게 됩니다. 이 부분 주의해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경계를 쭉 그려놓고 다른 훈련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직선과 곡선 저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몇 줄 안 해봤어요. 그런데 이게 고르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두 평이고 세 평이고 많이 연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짧은 선을 한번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어떤 선을 연습하냐면요. 꼭 쭉. 자, 결과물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나오는 칼선입니다. 짧은 칼선이지만 두껍게 시작해 가지고 점차 얇아지는 요런 칼선이죠. 물론 직선뿐만이 아니고요. 오른쪽에서 왼쪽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나오는 곡선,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나오는 곡선. 자, 요거 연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들 요거를 이제 연습을 하면서 어려워하는 부분이 여기 중간 부분이에요. 자, 중간 부분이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중간 부분 어떤 식으로 표현되는지 한번 볼게요. 처음에 시작하는 5mm 정도는 5mm 정도는 같은 깊이로 일정하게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끝으로 가면서 대략 20mm 정도는 힘 빼기를 해 주셔야 되는데 요 중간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요. 처음에 꾹 찔러 넣는 거는 좋아요. 그 다음에 중간을 못 찾으니까 요런 식으로 나온다든지, 혹은 꾹 쫙 요런 식으로 나온다든지, 요 중간이 조금 부족하죠. 자연스러운 물방울 모양이 나와야지 좋은 겁니다. 그러면은 다른 각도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블나이프 잡고요. 직선 한번 다시 설명드려 볼게요. 바깥쪽으로 10도, 좌우로는 반드시 수직으로 맞춰주신 다음에 꾹 쓱 천천히 들어주셔야 돼요. 자, 보면은 칼 각도가 변하지가 않죠. 요렇게 하면은 편한 게 방법이 있어요. 요렇게 뜨듯이. 근데 저는 아이고, 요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나중에 칼선을 굉장히 세밀하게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요렇게 컨트롤 하려면은 손가락을 요렇게 당기면서 배럴의 각도의 변화를 주면서 끝을 모아주게 되면은 이렇게 정밀한 컨트롤이 어려워요. 그래서 꼭 천천히 그 각도 그대로 위로 들어주시는 겁니다. 자, 참 쉽죠? 자, 곡선도 마찬가지예요. 왼쪽으로 도는 곡선 천천히 힘 빼기.
여기서도 앞서 제가 요 각도 설명을 드렸지만 처음에 시작할 때 미리 돌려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선 따라오면서 내 몸 중심에서 요 배럴의 각도가 약간 변화가 있어야 돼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제 몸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기울었지만 중간으로 와서는 90도, 끝으로 가서는 왼쪽으로 기울죠. 만약에 이것을 신경을 안 쓰고 해주신다 그러면은, 자, 중간으로 왔을 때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죠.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안쪽으로 너무 파지기 때문에 요거 좋지 않습니다. 어떠셨어요? <laughs> 스위블나이프 쓰는 거 그렇게 쉽지는 않죠. 지금 알려드렸던 요런 이제 간단한 훈련 방법이 저희 정규반 수업에서 한나절, 반나절 정도 꾸준하게 계속 훈련을 하는 그 내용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요게 그 수업만 가지고 끝나는 훈련이라기보다는 앞으로도 계속 손풀기로 연습을 하셔야지 원하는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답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길어져 가지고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 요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스위블 나이프를 어떤 식으로 더 연출을 해가지고 사용하는지 이제 실제 도안을 가지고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만 들어가겠습니다.